making burger bun, burger bun, homemade oh. burger Oh. Kids ask so I give a <laughs> okay. you. okay like daddy good daddy no the best the best daddy okay best daddy so good ready, ready? Sit. okay go good. So mix it together Why? to make a more fluffy Egg? Oh, it's a secret ingredient. Magical. Sticky, sticky, right? Look nice. oh, oh, how well it's mixed. Oh, nice. Pretty, pretty. Oh, nice. Just a little bit, right? Nice. 또깨다 뭐, 어손게 빨리 party. 와 먹어 먹어. 이거 에뭐에브리 어제 내가 제가 단식하고 보식했더니 oh. 양이 줄어서 만약에 단식 안했으면 mm. 이거 다 먹고 다 먹었을 텐데 다못 먹어서 남은 거. 어집에는 아침 세 땡큐. 어 oh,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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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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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봐. 땡큐 땡큐 금방 o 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kay. 드세요 드세요. 잠깐만. 잠깐만. Yeah, 그리고 저는 그냥 mean. 이렇게 원래 yeah, 먹던 대로. 왜왜 뭔데 뭐가 있는데. 오레징 와. 오. 나이스 나이스. 허즈벤 아침부터 비미리다 비밀. 스 나는. 그리고 um, mm. no, 그 라페, 라페, o 페 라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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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 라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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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는 티를 마셔요. 티를. 티. 유한티? 오, 오케이. 물? 물. 오케이. 맛있어? 맛있어. 굿. 오케이. 와. 어? 너도 고기 또 먹게 아빠한테 달라고 그래. <laughs> 비벼 먹는다. 먹을 차로 그그그그그 그, make 아, m mm -hmm. 아유 잘먹 나는 기분 좋는데. 응? 응. 응. 맛있어. 응. 오늘 밤에 뭐 먹을 야 응. 냠. 미소 냠이야? 응. 위드 브드 브래드. 이게 한국 스타일이야, 케? Okay? You should d <laughs> <laughs> 너무 힘어 <laughs> 어떻게, every day, 아니, 말이 mm. 괜찮아. No way! I cannot do s o m e t h i n g special every Only day. Only special night. day, like, you know? 아니야. No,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How much do, do I expect breakfast lunch? I just do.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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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Bobo! b w o 어 B-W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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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오, l l so good. so good huh? yeah, smell already delicious, you know. Oh. Ah, 아, 나누는가? seventy, uh, how many grams? 125, 1 0 5 oh, make a ball. m m nice, 잘한데? hmm, kids got a small bun, right? o w r s a big bun. Mm. 이번에 우리가, 이번에 애들 거야. 어? 라이스 원스, 시고그 다음에 불을 켜주세요 오늘은 어제에서 설 연휴 맞이 설날을 맞이하여 아들이 먹고 싶다는 뭐지? 그거해요 그거 버거, 수제버거 토마토를 했어요 그 토마토 앰파베 그래도 어제에 비하면 이 정도의 재료 준비는 진짜 껌이다 껌 뭐 하십니까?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making? What are you preparing now? Cheese cake For dessert? 아씨 오늘 살찌겠는데 나 단식해서 공식회에서 많이 못먹는데 아 이런 숙제 알아서 해드립니다 저는 버거 숙제도 준비하고 그 집에는 버거빵이랑 오, 무트입니까 <laughs> 어, 뭐 잠시만, 잠시만, 잠깐만요, 출동. 크림치즈. 응 음. And then with the. 이것도 해야 지금... 되는데 이것도 찍어야 되고. 아, 나 바빠. 에그, how many t h r e 뭐야? 미리 재료 한 번에 냉장고에 랩 씌어서 냉장고에 보관하고 오늘도 바빠요. 그래서 미리 미리 해놓는 거예요. You can see the oil. Oh. Oh. Real is always best. Real is always best, but expensive. Mm. Oh, you're not You go, you go, Vanilla bean. okay? Please see this, Annie. Smell heavily? Nice! Good? Oh. 아우, oh, oh. 가까이 맞으니까좀 세긴 하다. 향이 강하다. 하드크림? 응. 그리고 레몬? 레몬. 다 같이 넣어? 다 같이 넣어. 믹스 믹스 믹스? 야야야, 이걸 나를 불렀어야지. 어, 에그? 에그와 hey, 에그. Mm. 옷을 입혀주세요. 애기, 애기. 아, 이쁘다, 이쁘다. 애기 엉덩이 같아. 너무 귀여워. Like a baby b o m 참나, that's 가 h a 두개 붙여봐. 두개 붙이면 yeah, 엉덩이, yeah, 엉덩이. Really 왼쪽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 a r you ready? I, I'm ready. Are you ready? Yeah, I'm ready. Do it. 우와. Oh, wow. 맛있겠다. 어머? 이시시시시 오늘 저녁또배 터지게 먹겠네 거의 다 끝나가는데 포테이토를 해달래요 직접 그래서 그것도 일단 자르고 비코 비키어포 오케이? 오픈? 아 귀여워 아왜 oh, 이렇게 귀엽냐? 나이스 어? 됐어? 뜨거워 핫핫핫핫핫핫 이거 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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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더한번 해주세요 두번더아 뜨겁다 아 ah, 뜨겁다 몇개몇 개? 우리 8개! 오오오오오 카운팅 할수 있어, 나이스. 에이, <laughs> 스마커, 어, 에이. 에이. 이거 찬물에 담가서 전분기를 잠깐 빼주고, 아까 응, 썰은 전분 빼는 감자를 잠깐 한삼 분만, 그래 짜는게 나중에 튀길때 빨리 이거랑. 그 조금 아금 어. 또 여기. 또한 컨트롤을 좀 넣어서. 바로 안하면물기있으니까기름에 튀니까. 음. 프라이 양념 소드고 cooking first. 음. Mm. so they become mm. tender. The g right? 그리고 저는 새우를 제 거를 다질 거예요다 했다 다 했다 다 해서 넣고케이 먼저 조금만 조금 넣고 맥스 맥스 저는 이렇게만 할거예요왜 왔어 왜왜왜 왜, 왜. 뽀뽀? 키스? 뽀뽀? 일로 아 저기는 저기 나는 컬러 이렇게 달라 아래는 <목소리> 식당 <목소리> 먼저. 되게 포테서 월체스터. 야, 체스터 아, 이건 파네니. 멜만 many... mm -hmm. 나오지? 아, oh. that's a 패리네. 스테. 오케이. 이거는 우리가 진공해서 얼리죠, 얼리죠. 그래? 근데 다음에 또 먹으면 되니까. 큐! 갑시다 <놀린> 밑으로 내려가서 냉동고에 넣읍시다 알겠지? u n d e r s 자 이번에 산 이거 하마칠 1 6 0 s i x t 오. 이거는 뭐냐면 우리 허즈벤 베이킹 더 프리저예요. 아니 yeah. 내 김치 냄새 난다고 하도 투덜거려서 이거를 그냥 너다 쓰라 내줬어요. 원래 여기다 내가 이것저거 것 뒀음. 오이스트 어, 안 가져졌어? 아니. 이스트 알파트히 이스트도이 Oh, there okay? All the baking. 이게 있어요. 뭐, 젤라티 이스트, 그다음에 뭐 라이 위호위 그다음에 브레드 플라워, 뭐 케이크 플라워. 그다음에 여기 반 초코 뭐 이것저것 다. 여기는 혼자 다 쓰기. 그다음 자, 이거는 이번에 200불인데 세일할 때1 60불 주산. 우리 집에 냈던 거. 와. 조조. 아니요 조조랑 시푸드 됐지. 자, 저. 이건 뭐지? 어제 쓴. 언더바로. 언더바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거 푸드 보면은 부자 되는 게. I feel like. Oh. which? 아, 뭐야, 비치. 늦어 버렸 됐다. 가시다. 회 뜨고 유는 c h a n 오케이. 레이트? 아, 그래, 오케이. 아이, 엄근하게 d r e 오케이? 그리고 l e t 오케이? 아이, 바쁜 이유는 어, 이거 책도 반납해야 되고 일단 반납을 먼저 또 책을 홀더 시킨 게 왔어요. 이거 아 두껍다. 이거 쓰실려나? Emotional Intelligence Habit. 그리고 애들 책중몇권좀 빌려가고 원래 같이 오는데 오늘 이번 주 너무 바빠서 제가 그냥 알아서 몇 권만 빌려가려고요이 책을. 어, 올리브, 올리브. 비건 비건 비건. 앤 토마토 소스 있어? 원이 채비지. l 티스 t 나 c 티스 필요한데. c e lettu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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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e t c lettuce, l e t t u c t t c e l t t u c e lettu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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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e t t u l e t t e l e t o u c e l t t u c e t t u p e lettuce, n e t t u c e lettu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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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e e l t t u t t u c e l e t t e l t t u c e l e t u c e lettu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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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e t t u c 다니는 치과 의사가 리퍼를 해줬는데 이제서 부켰어요 10월이었으니까 11월 12월 1월 1월 4개월 기다려서 근데 앞니 때문에 가는 치과는 다음 주에 또 가야 되고요 오늘은 교정 치과 조퇴를 하는 거기 때문에 들어가서 사인을 해야 돼요 로진이 왔다 로진이 가자 이제 치과 가야 돼 오케이? 우리는 교정 치과로 따로 다녀야 돼요 일반 치과는 달라요 여기서 3D 엑스레이를 찍습니다. 지금 치과를 다녀왔는데 로즐리는 6개월 뒤부터 교정을 시작해야 돼요. 일단 안의 절를 넓히는 것부터. 여기 보시면은 여, 어, 연구치, 연구치. 여기는 이제 레디드에서 똑바로 서 있는데 얘는 자리가 없어 그 누워 있어. 누워 있어서 이대로 두면 이게 나중에 완전 여기. 완전 다 밸런스 깨지고 이제 치열이 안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연구치가 다 나와서 할 때는 거의 힘들고 불가능하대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기 일단 유치가 좀더 나오도록 유치가 빠지고 연구치가 더 나오도록 기다렸다 6개월만 그 뒤부터 이제 시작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게 이자를 넓히는 그 디바이스 장치가 3,800불에 서 4,200불이래요. <laughs> 아, 다 돈이다. 물론 보험이 커버되지만 100%는 커버가 안 되니까. 그리고 내일 또, 애플도 또 가요. 애플은 로즈인보다 더 안에가 비좁아요. 난리 났구만, 이제. 릴리도 갈 수도 있어요. <laughs> 왜 얘네들 안에가 이렇게 좁아? 아, 정말. 다 돈. 집이다. 로슬린 교정치과 1시간 걸리고, 그 다음에 바로 릴리 픽업하고 이제 집에 가는 길이에요. 케이크, 케이 오, 다, 다, 다. 다, 다, 다. 맛있겠다. 어, 새우 패티가 되는 동안 저는 이제 칵테를 만들어요. 옷 같이 나눠주고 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와, 이거 디저트, 오케이? 알겠어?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 오케이? New one, 오케이. Oh, I like 치즈이거 예. 어디가, 어디가? 우와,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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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와, Basque 치즈케이크, 나이스. 두번 하고, 거저 내가 한번더 튀길 거야. 예 내야지, 크스 음, 아, 바쁘다 바쁘다. 슬르랴 건지랴. 코카랴 음, 따삭바삭하게 하기 위해서 두번 튀겨요. 이제 다된것 같아서 건져요. 어. 아, 이제 쉐크 쉐크 타임. Don't, don't put too much, little bit. 이 k 이 y okay, you 이 n o w 후추를 넣어주세요. 페퍼 p p e r s h 이거 y 슬리리 k y a 자, 쉐키 쉐키 잘할수 있나요? 오, 어이. 오이오이오이잘데난 어이. 어이.

맛있겠죠, 짜자. 프렌치 프라이 맞아? 프렌치 프라이, 크리스py. 크리스 p 맛있지? 크리스py and soft in the inside and t a s t 맥도날드보다 나어 이게 네덜드 음. 맥도날드지. Yeah, 먹고 떠줄게 먹으세요 어디 보자 에픽 꺼 어우 잘 만들었네 자 어, 너네 거도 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음. 어때 음. 맛있어 짜요 음. 음. 그다음 도메로 어, 볼까 나이크미 <laughs> 아니야 <Like 웃음> <me, onion. 웃음> 자 먹어 <laughs> 우리 짜랄까 <짠 할까? 웃음> 자 얘들아 짠쇼스짜진 쇼즈 어 옳지 <laughs> 됐어 됐어 마셔 마셔 엄마 <laughs> 쇼스 자 마셔, 마셔. Cheers. 아니야, 무거워 무거워 조심조심, 오케이 먹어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 bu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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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이 g o bugo, 치즈버거. 어때, 나 프렌치 프라이스, 오케이? 음, 좋다. 야매? 음. 오, this is a g o o meal. g mm o -hmm. meal, meal? Best meal. 음, mm. mm. 맛있어. Okay. 자, 감자 먹어, 감자 먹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Okay. 오케이. Okay. <laughs> 맛있어, 리리, really? 좋아? 음, 춤추네, 춤추네, 둘다 추네. 맛있어서 춤추는가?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빅바이트 파도타기 원와 리리 원 빅바이트 와 로즐린 빅바이트 어에프리 빅바이트 와잘 먹는다. <laughs> 나나나 빅바이트 오케이. 말다 음, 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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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Thank you, 대지. <목소리> <목소리> 엄마는 엄마도 했잖아. 어? 어 그래 맛있게 먹어. 이거 먹고 투즈케먹을 거야 또 알았지? 살날이라서 이렇게 특식 해주는 거야. 오케이 해피니유니까 오케이. 해피니유. 음 뭐라고? 보프너. 여도 감자 다 먹었어 벌써? 또줘 감자. 오케이 기다려봐. 아다 맛있다. 재료도 신선하고 빵도 맛있고 everything g o o 지금 뭐한거야? 스리라 핫소스 는거야 케찹 와 진짜 미쳤다 아빠 핫소스 좋아해 미쳤어 미쳤어 그거에다핫소스 일단 케찹 머스타드 핫소스 와, 리데 와사비 매운 소스 완전 장이네 소스킹 아빠 소스킹 소스킹 비퍼 어드 서스젠 빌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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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오 잘 먹는다 메리 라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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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wow, 캡타임! To oh, 이거, 위에는 이렇 이렇게, 이이거 위에나 원래 이렇게, 까렇게돼렇게 r 렇 이렇게, 이렇게, 이 o 게이렇 이렇게, 이 s 게이렇 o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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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 s 이렇게, 이렇먹 이렇게, 이먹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 이렇게, 이렇게, 이이 애들이 싫어하네 리리 really, 에피 로지노, 리리 like이. But I'm okay, but cold is better, right? Mm -hmm. Cold better. 응. Mm. Thank you, thank you. p h oh, e a s e take a little bit. Okay. Do you be okay? It... Nice to... oh I don't because i s t o m a e s m s o t r a v is it my s t o t r a v is it? I w n t s because r o s s e n crushed it all up. 아 y 괜찮아. No, I 먹지마. 이거 베 a 인데 제가 응? fail. Kids doesn't 아, like. 이선 이제 better야. 왜? Actually, yummy. Is yummy? 어 oh, 왜? 이제 uh, cold better. Cold. Cold better. Yeah, yeah. Did you give me s o m I pack some. <laughs> good 啊，good 啊，嗯。